자, 네, 이렇게 정말 준비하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회의를 진짜 역대급 많이 한 것 같지 않아요?
그쵸?
<laughs> 회의하고 앨범 준비할 때 회의하고 콘서트 회의하고 곡 정할 때 회의하고 뭐 할 때 회의하고 이러면서 정말 <laughs> 고민을 많이 많이 해서 또 연습도 많이 하면서 나온 무대입니다.
진짜
그럴수록 더 긴장도 많이 됐고 그리고 걱정이 안 됐다면 또 거짓말이죠. 여러분들을 보면서 더 멋있는 무대를 늘 보여주고 싶으니까 그래서 많이 긴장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정말 오늘 솔직히 앞에는 정신 없었던 것 같아요. 너무 반가운 것도 있고 내가 너무 좋아서 좀 텐션도 많이 달랐는데 러브레터에서 여러분들 목소리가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렇게까지 누군가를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해 준다는 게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별빛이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도 더 열심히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생겼다.
사랑합니다.
<laughs>